강남 대치동 입시학원가에서 정미란 원장이라는 이름은 곧 최고의 브랜드였습니다. 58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정미란은 여전히 트짐없는 모습으로 학원을 지켰습니다. 세월의 흔적은 그녀의 얼굴에 작은 주름 몇 개를 남겼을 뿐, 빛나는 눈빛과 단호한 목소리는 여전히 학원 전체를 장악할 만큼 강렬했죠. 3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숱한 경쟁을 이겨내고 쌓아올린 학원은 이제 명실상부 대치동 최고 입시학원이 되었고 30억 원 가치의 건물을 소유한 거대한 교육 제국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학원은 단순한 사업장이 아닌 그녀의 인생 그 자체였고 자부심의 근원이었습니다. 그런 그녀의 곁에서 남편 최동혁은 3년 전 대기업 임원 자리에서 조기 퇴직한 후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한때는 누구보다 자부심 넘치고 당당했던 엘리트였지만 퇴직 후 몇 번의 투자 실패를 겪더니 급속도로 무기력해졌죠. 그는 더 이상 가장으로서의 역할을 찾지 못하고 오로지 아내 정미란의 굳건한 재산에만 의존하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런 그가 어느 날부터인가 평소와 다른 엉뚱한 행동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여보, 요즘 날씨도 좋은데 등산 어때? 설악산도 좋고 지리산도 단풍이 끝내준다던데. 운동과는 담을 쌓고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건강을 위해 억지로라도 걷자고 해도 귀찮아했던 그가 갑자기 매일 등산을 언급하기 시작하자 미란은 알 수 없는 위화감을 느꼈습니다. 단순히 권유를 넘어 주말마다 특정 산의 코스나 필요한 장비를 이야기하며 집요하게 등산을 제안하는 동혁의 모습은 뭔가 숨겨진 의도가 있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미란의 의심은 곧 확신으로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학원 부원장 박수진과의 관계였습니다. 42세의 박수진은 10년 넘게 미란의 그림자처럼 곁을 지키며 학원을 함께 키워온 미란이 가장 신뢰하는 오른팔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동혁과 수진이 예전에는 볼 수 없었던 친밀한 분위기 속에서 자주 대화하는 모습이 미란의 눈에 띄기 시작했습니다. 학원 구석진 카페에서 때로는 휴게실에서 둘만의 은밀한 대화가 이어지는 것을 몇 차례 목격한 것입니다.
원장님, 요즘 가을 산행하기 딱 좋은 날씨인데 혹시 기능성 등산복 하나 장만하시는 게 어떠세요? 몸에 좋은 건 말할 것도 없고 기분 전환에도 최고예요. 급기야 박수진까지 나서서 미란에게 등산을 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도 등산 자체를 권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등산 중 벌어질 어떤 일을 위해 준비하는 것처럼 등산복과 장비까지 운운하는 모습은 미란의 머릿속에 위험 신호를 울리게 했습니다. 평생을 남을 가르치고 사람의 마음을 헤아리는데 탁월했던 정미란은 직감적으로 느꼈습니다. 이 두 사람이 분명 뭔가를 꾸미고 있다. 그리고 그 무엇인가가 자신에게 직접적인 위협이 될 것임을 예감했습니다. 평생을 쌓아 올린 견고한 성에 균열이 가기 시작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미란은 이제 남편 최동혁을 향한 단순한 의심을 넘어 치밀한 감시에 들어갔습니다. 30년간 함께 살아온 남편이지만 그의 일거수일투족에서 전에 없던 수상한 징후들이 포착되기 시작했습니다. 동혁은 밤늦게 미란 몰래 작은 방에 틀어박혀 수시로 전화를 걸었고 조심스럽게 속삭이는 듯한 그의 목소리는 미란의 심장을 죄어왔습니다. 때로는 서재 컴퓨터 앞에 앉아 뭔가를 다급하게 검색하는 모습도 목격되었습니다. 미란은 마치 거대한 거미줄에 걸린 먹잇감처럼 주변의 모든 사소한 움직임에도 신경을 곤두세웠습니다. 어느 날 미란은 참을 수 없는 불안감에 휩싸여 동혁의 서재를 조용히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의 책상 서랍 깊숙한 곳에서 그녀의 심장을 얼어붙게 만드는 충격적인 서류들을 발견하고 말았습니다. 첫 번째 서류는 다름 아닌 자신의 이름으로 작성된 유언장이었습니다. 강남 대치동 정미란 명의의 학원 및 모든 재산을 배우자 최동혁에게 상속한다는 내용이 선명하게 적혀 있었죠. 미란은 눈을 비비고 다시 보았지만 글자는 변함이 없었습니다. 이게 대체 뭐야? 내가 언제 이런 걸 썼지? 미란은 자신이 직접 이런 유언장을 작성했거나 하다못해 내용을 논의한 기억조차 없었기에 그 충격은 엄청났습니다. 손이 떨리고 심장이 발 아래로 곤두박질 치는 듯한 아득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유언장 밑에는 더 기함할 만한 서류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바로 설악산 등반 코스가 손글씨로 상세히 그려진 계획서였습니다.
일반적인 등반 계획이라고 보기에는 섬뜩할 정도로 치밀하게, 특히 추락 위험 구간이나 암벽이 미끄러운 구간 등이 빨간 펜으로 강조되어 표시되어 있었죠. 그것은 마치 누군가의 불행을 기다리는 듯한 살벌한 지표처럼 느껴졌습니다. 이 두 서류의 발견은 미란에게 단순한 의심을 넘어선 냉혹한 진실의 조각처럼 다가왔습니다. 미란은 손이 떨렸지만 침착하게 곧바로 유명 필적 전문가에게 유원장의 서명 감정을 의뢰했습니다. 며칠 후 전화 너머로 들려온 필적 전문가의 목소리는 그녀의 마지막 희망마저 산산조각냈습니다. 원장님 서명은 정교하게 위조된 것으로 보입니다. 전문가가 아니면 판별하기 어려울 정도로요. 망치로 머리를 한 대 맞은 듯한 충격이었습니다. 가장 믿었던 존재가 자신을 배신하고 심지어 재산을 노려 살인까지 계획하고 있다는 잔인한 현실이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그날 저녁, 동혁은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평온한 얼굴로 미란에게 물었습니다. 여보, 우리 이번 주말에 설악산 어때? 마침 단풍도 절정이라는데. 미란은 애써 아무렇지 않은 척 그의 얼굴을 마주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눈빛은 이미 흔들림 없는 확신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남편이 자신을 산에서 일어난 단순한 추락 사고로 위장하여 죽이고 자신이 평생을 바쳐 일궈낸 학원을 차지하려 한다는 것을 말이죠. 미란의 마음속에서는 이제 분노와 함께 싸워야 한다는 강력한 의지가 끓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미란은 남편 최동혁과 부원장 박수진의 음모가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치밀하게 계획된 살인 시도임을 확신하게 되자 더 이상 지체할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온몸이 떨려왔지만 그 속에는 이제 막다른 골목에 몰린 절박함 대신 차갑고 날카로운 이성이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30년간 수많은 경쟁자들을 물리치고 학원을 키워온 그녀의 강인함이 가장 필요한 순간이었습니다. 미란은 즉시 반격을 위한 첫 단추를 끼웠습니다. 사설탐정 사무소에 연락하여 동혁과 수진의 모든 행적을 낱낱이 감시해달라고 요청한 것입니다. 두 사람의 모든 동선과 만남, 그리고 대화를 철저히 녹음해 주십시오. 특히 등산과 관련된 계획이나 대화가 있다면 반드시 확보해야 합니다. 미란은 탐정에게 자신에게 필요한 증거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지시했습니다. 모든 움직임이 살의를 품은 그림자처럼 느껴졌기에 미란은 탐정의 보고를 숨죽이며 기다렸습니다. 며칠 후 탐정으로부터 중요한 녹음 파일을 확보했다는 연락이 왔습니다.
파일을 전송받는 미란의 손은 심하게 떨렸지만 그녀는 이를 악물고 재생 버튼을 눌렀습니다. 카페에서 흘러나오는 동혁과 수진의 목소리는 그녀의 귀를 직접 찢는 듯한 고통을 안겨주었습니다. 이번 주말이 기회야. 설악산 울산바위 근처에서 추락사고로 위장하면 완벽해. 동혁의 목소리는 너무나도 차분하고 계산적이어서 소름이 끼칠 정도였습니다. 정말 괜찮을까요? 너무 위험한 거 아니에요? 원장님 혹시라도. 수진의 목소리에는 일말의 불안감이 서려 있었지만 이내 동혁의 설득에 넘어가는 듯했습니다. 30억짜리 학원이 걸린 일이야. 조금만 참으면 돼. 성공하면 그 학원은 우리가 함께 운영하는 거야. 그때는 너도 원장이 될 수 있어. 동혁의 달콤한 속삭임은 미란의 분노를 극에 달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의 대화 속에서 그녀의 삶과 열정이 담긴 학원은 마치 하나의 물건처럼 취급되고 있었습니다. 녹음 파일이 끝났을 때 미란은 온몸에 피가 거꾸로 솟는 듯한 충격과 분노에 휩싸였습니다. 남편이 정말로 자신을 살해하려 하고 있었다는 잔혹한 현실이 너무나도 선명하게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분노에 사로잡히는 대신 그녀는 차갑게 식어가는 심장을 부여잡고 이성적으로 상황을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대로 당하고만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미란은 즉시 치밀한 대응책을 세웠습니다. 먼저 동혁 명의로 5억 원 상당의 생명보험에 몰래 가입했습니다. 그들이 자신을 살해하려 한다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서는 그들에게 범죄의 동기와 더불어 명확한 경제적 이득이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생존을 위한 실질적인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전문 등산 용품점을 찾아갔지만 그녀가 찾은 것은 일반적인 등산 장비가 아니었습니다. 몸에 완벽하게 숨길 수 있는 투명한 안전줄, 그리고 정확한 위치를 실시간으로 전송할 수 있는 최신형 위치 추적 장치를 신중하게 골라 구매했습니다. 살인의 현장에서 자신을 보호하고 동시에 그들의 범죄를 현장에서 증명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녀는 설악산 등반로 인근의 산악구조대에 비밀리에 연락을 취했습니다. 특정 날짜와 예상 시각 그리고 자신의 인상착의를 상세히 설명하며 만약의 사태에 대비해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마치 거대한 체스 게임처럼 미란은 자신의 다음 수를 놓았고 동혁의 덫은 이제 그의 발목을 잡는 덫이 될 것이었습니다. 평정심을 되찾은 미란은 동혁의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미소를 머금고 나지막이 말했습니다. 좋아요. 여보, 설악산에 가봅시다. 토요일 아침, 푸르른 가을 하늘 아래 설악산으로 향하는 차 안에서 미란은 겉으로 애써 평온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남편 최동혁은 평소보다 더욱 다정하게 그녀의 어깨를 감싸 안고 등산 후 먹을 맛집과 온천 이야기까지 꺼내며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연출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 다정한 목소리 속에서 미란은 칼날 같은 살의를 명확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의 손이 등산 지도를 짚을 때마다 그녀는 맵시 있게 위장된 그 속에 드리워진 죽음의 그림자를 보았습니다. 그들의 목적지 울산바위는 미란에게 피할 수 없는 결전의 장소였습니다. 마침내 설악산 울산바위 등반로 입구에 도착했을 때였습니다. 어제 내린 비로 바위는 더욱 미끄럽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그때 미란과 동혁의 앞에 박수진이 거짓말처럼 나타났습니다. 어머, 원장님, 여기에서 뵙다니 정말 우연이네요. 저도 혼자 등산 왔는데 함께 올라가도 될까요? 능청스러운 수진의 연기에 미란은 속으로 코웃음을 쳤지만 겉으로는 반갑게 인사하며 그녀를 일행에 포함시켰습니다. 이 모든 것이 미란이 예견했던 그림 속 한 장면이었으므로 그녀는 차분하게 이들을 자신의 함정 속으로 이끌었습니다. 세 사람은 겉으로는 화목해 보이는 등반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여유로웠던 분위기는 등반로가 점점 가팔라지고 험난해지면서 묘한 긴장감으로 변했습니다. 숨이 턱까지 차오르는 가파른 계단과 아슬아슬한 철난간을 잡고 울산바위의 정상 부분으로 올라갈수록 동혁과 수진의 눈빛은 점차 본색을 드러내는 듯 광기와 초조함으로 번뜩였습니다. 그들의 시선은 자꾸만 미란의 뒤통수 그리고 깎아지른 절벽 아래로 향했습니다. 미란은 그들의 은밀한 속삭임과 수상한 눈빛을 놓치지 않고 모든 순간을 예민하게 감지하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가장 위험하고 난이도가 높은 절벽 구간, 낭떠러지가 바로 옆에 자리한 좁은 바위 틈새에 다다랐을 때였습니다. 동혁은 주위를 살피더니 갑자기 미란의 옆으로 바짝 다가섰습니다. 미란아, 여기 아래 경치 좀 봐. 정말 끝내주지 않아. 그의 목소리는 평소와 달리 끈적하고 이상하게 들렸습니다. 그 순간 동혁은 미란의 등을 있는 힘껏 강하게 밀쳤습니다.
온몸에 무게를 실은 듯한 강력한 밀침에 미란의 몸은 그대로 휘청이며 허공으로 떨어지는 듯했습니다. 그러나 미리 착용하고 있던 보이지 않는 안전줄 덕분에 그녀는 단 몇 미터 아래 매달린 채 더 이상 추락하지 않았습니다. 치밀한 준비가 그녀의 목숨을 구한 것입니다. 당신들 뭐 하는 거야? 당장 그만둬. 미란이 허공에 매달린 채 격렬하게 소리치자 아래에서 미란의 추락을 확인하려던 동혁과 수진은 얼굴이 사색이 되어 당황했습니다. 계획이 어긋났음을 직감한 그들은 재빨리 바위에 매달린 미란을 향해 달려들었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바위 틈새와 울창한 숲 사이에서 위잉 하는 소리와 함께 미리 대기하고 있던 산악구조대와 경찰관들이 번개처럼 나타났습니다. 거기서 경찰이다. 현행범으로 체포한다. 압도적인 인파의 동혁과 수진은 속수무책으로 현장에서 체포되었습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당황스러움과 절망, 그리고 미란에 대한 억울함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미란이 미리 설계해둔 완벽한 함정이었습니다. 미란은 산악구조대원의 도움을 받아 안전하게 바위 위로 올라왔습니다. 차가운 미소가 그녀의 입가에 맴돌았습니다. 법정은 숨막히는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수많은 언론과 관계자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미란이 수집한 모든 증거들이 하나둘씩 공개되었습니다. 그녀의 법정 진술은 침착했지만 그 속에는 남편과 부원장의 잔인한 음모에 대한 깊은 분노와 함께 자신의 삶을 지키겠다는 강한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가장 먼저 위조된 유언장이 증거로 제시되었고 필적 전문가의 감정 결과가 덧붙여지면서 동혁의 범죄는 명백해졌습니다. 이어진 탐정의 녹음 파일이 재생되자 법정은 술렁였습니다. 이번 주말이 기회야. 설악산 울산바위 근처에서 추락사고로 위장하면 완벽해. 라는 동혁의 목소리와 수진의 망설임, 그리고 학원을 탐하는 그들의 추악한 대화가 고스란히 울려 퍼졌습니다. 살인의 계획이 담긴 등반 계획서, 그리고 마지막 현장에서 동혁이 미란을 밀치는 결정적인 순간까지 포착된 영상이 공개되자 그들의 변명은 더 이상 설 자리를 잃었습니다. 피고인들은 30년 부부관계를 악용하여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해 계획적으로 살인을 시도했습니다. 이는 반인륜적인 범죄 행위입니다. 검사의 기소장이 낭독되자 방청석에서는 탄식과 함께 분노의 웅성거림이 터져 나왔습니다.
법정의 모든 사람들은 배신과 탐욕이 빚어낸 이 끔찍한 사건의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결국 재판부는 수집된 증거와 증언을 바탕으로 최동혁에게 징역 12년, 공모한 박수진에게 징역 4년이라는 중형을 선고했습니다. 미란 원장님의 철저한 준비와 현명한 대처가 아니었다면 그녀의 삶은 이 잔혹한 음모 속에서 허무하게 쓰러졌을 것이 분명했습니다. 미란의 복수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동혁 명의로 미리 가입해 두었던 5억 원짜리 생명보험금을 정당하게 청구하여 받아냈습니다. 더 나아가 지난 시간 동안 자신이 겪었던 정신적 고통과 충격에 대한 위자료로 8억 원을 추가로 받아냈습니다. 재산적인 부분까지 철저하게 마무리하며 동혁이 애초에 노렸던 모든 탐욕의 씨앗을 뿌리째 뽑아버린 것입니다. 사건은 곧 전국적인 이슈가 되었습니다. 학원 경영권을 위해 아내를 죽이려 한 전직 대기업 임원이라는 자극적인 제목으로 연일 언론에 보도되었습니다. 최동혁과 박수진은 법적인 처벌을 넘어 사회적으로도 완전히 매장되었습니다. 그들의 이름 앞에는 이제 영원히 살인미수 공모자라는 주홍글씨가 새겨질 것이었습니다. 한때 잘 나가던 기업 임원이자 명문학원의 부원장이었던 그들의 이름은 이제 배신과 탐욕의 상징으로 기억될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미란은 이 모든 시련 속에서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학원은 이번 사건 이후 오히려 더욱 번성했습니다. 위기를 지혜롭게 극복한 여성 경영인이라는 수식어가 붙으면서 수많은 학부모들이 자녀의 교육뿐 아니라 삶의 지혜까지 갖춰줄 수 있는 정미란 원장에게 더 큰 신뢰를 보냈습니다. 위기는 오히려 학원을 한 단계 더 성장시키는 전화위복의 계기가 된 것입니다. 미란은 사건의 아픔을 딛고 학원 사업을 확장했고 새로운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하며 끊임없이 도전했습니다. 얼마 후 미란은 새로 개설한 학부모 특강 강단에 올라섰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그 어느 때보다 깊고 지혜로워 보였습니다. 진정한 교육은 위기에서 배우는 것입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힘찼고 그 속에는 30년간 쌓아온 교육 경험뿐만 아니라 인생의 가장 큰 위기를 극복해낸 강인한 지혜가 담겨 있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그녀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강남 대치동의 교육 제왕 정미란은 이제 단순한 학원 원장을 넘어 인생의 파고를 넘어선 진정한 승리자로 우뚝 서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다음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댓글로 생각을 들려주시면 함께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